이재명 정부가 이제 장기 연체 채무자 113만 명의 빚을 탕감해주겠다는 배드뱅크 프로그램을 시작한다고 하는데 빚을 갚은 사람들 입장에서는 바보가 되는 거 아닌가요?
그래도 맨 처음에 이제 이재명 정부에서 전액 탕감의 방향으로 나아갔을 때 구체적인 논의가 없었을 때보다는 조금 저는 걱정이 덜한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지금 이 5천만 원 이하 7년 이상 연체된 빚 있는 사람들은 사실 정상적인 지금 경제활동을 못하고 있는 분들이 많거든요. 그러니까 이분들을 회생을 시켜서 다시 경제활동을 할 수 있는 주체자로 넘기겠다라는 그런 대의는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하고, 그래서 이제 이분들이 다시 이제 성실한 경제 참여자가 되면 좋은데 문제는 그럴 거라는 보장이 없는 거죠. 나는 잘 갚는 바보가 아니라 그냥 견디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정부 돈은 갚으면 바보 아니야?
그렇게 생각을 할 수밖에 없죠. 네.
요렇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은 거예요.
네.
근데 사실상 그렇게 걱정할 필요는 없는 게 정부도 그렇게 바보는 아니에요. 이번에는 굉장히 간소화된 게 이러한 사람들 113만 명의 정보를 가지고 와서 자동심사 대상입니다 하고 이제 알려주면 이 사람들 빚이 탕감되는 구조로 간다고 했거든요.